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저희가 그렇게 해서 지금 1번 국도를 벗어났는데요.
방금 벗어났어요.
네, 박정희 대통령의 상징을 약간 이제 벗어났는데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요. 역대 대통령들이 각자 그 비전을 갖고 있었고 그 비전에 맞게끔 통일 정책들이 구상이 됐었잖아요. 근데 이 박정희 대통령은 선건설 후통일 <clears throat> 그리고 뭐 7.4 남북공동성명 이 그 뒤에 이어졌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스타일하고 맞게끔
네.
현재 주행도로는 수도권
통일 비전이 드러난 것 같아요. 보면
아하.
제1순환고속도로입니다.
우리가 지금 벗어났었던 1번 국도 통일로, 요게 이제 도로지 않습니까?
2km 앞에 시속 100km
그죠.
박정희 대통령을 하면 또 하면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도로.
대한민국 건설인데 도로 건설, 경부고속도로 이런 것들인데 약간 그런 맥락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죠. 예.
요즘은 근데 다 통일하면은 대통령들이 어떤 그 전시행정 쇼하려고 올림픽 이런 것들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들하고는 좀 많이 대비가 되는 것 같아, 확실히.
그러네요.
예. 그러고 보니까 아까 또 이제 정주영 회장 얘기가 나왔었는데,
구간입니다.
예, 예.
정주영 회장은 이제 박정희 대통령하고 또 영혼의 콤비셨지 않습니까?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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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영혼의 콤비 둘이서 건설했었던 대한민국, 그리고 그 대한민국에서 건설됐던 통일로.
예.
그러니까 김대중 정권 때 이제 방북을 하셨는데 사실상 그 상징성은 박정희 대통령의 상징성이 좀 더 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죠, 그죠.
도로를 통해서 올라가셨으니까.
도로를 통해서.
네, 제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선글라스가 지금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PD님과 임영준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뭐 박정희 대통령 하면 또 선글라스가 유명하죠.
네. 아, 그런가요?
네. 저희가 또 6737이지 않습니까, 저희.
아, 벌써 알아버렸네. 네. 네네. <clears throat>
저도 예전에 선글라스 한번 낀 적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제가 이 선글라스를 낀 이유가 지금 저희가 가는 곳하고도 연결이 돼 있어요.
네. 가는 곳.
네.
아하.
이 박정희 대통령의 선글라스 하면은 5.16의 트렌드마크 아닙니까?
아, 5.16 때 딱 그 선글라스 끼고 딱 그 진두지휘 하시는.
네, 뒷짐지시고, 네, 예. 그 뭐냐, 야상잠바 입으시고, 뒷짐 딱 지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사진 너무 유명하죠. 예. 장도영 장군이랑 같이.
네네네. 그게 사실상 전두지휘된 곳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허, 5.16의
<laughs>
아, 제가 또 이 에피소드를 아는데 그 신당동 박정희 대통령 가옥.
네. 예, 그렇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이제 구미에 박정희 대통령의 생가가 있다면 저희가 가는 곳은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재건 최고의장, 그래서 이제 그 당사를 이전하기 전에까지 계셨던 서울 가옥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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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옥. 예.
예.
구미는 이제 태어나신 곳이고, 그리고 여기는 활동하셨던 곳인데, 박정희 대통령이 5.16 하러 그 가시는 그 새벽에 장군님 이제 가셔야 됩니다 하니까 육영수 여사가 그때 붙잡습니다.
그렇죠. 생가. 아,
갈 때 가더라도 우리 딸 그녀의 숙제 좀 도와주고 가라고.
예, 예. 아, 예,
근데 지금 이제 나라의 거사가 머릿속에 있는 사람이 숙제 도와주고 가는 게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신경 쓰고 있는 게 있는데 목숨이 걸린 일을 해야 되는데, 그쵸?
그렇죠. 1대1, 1대1로의 사건인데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거를 잠시 고민하더니 다 도와주시고 가셨다는 겁니다.
뭔가 그 드라마적인 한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가옥에 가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드라마 같은 한 장면. 역사적 현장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벌써부터 마음이 뜁니다.
그러니까요.
심장이 뛰어요. 저는 얼른 가서 보고 싶네요. 한여름에 비를 뚫고 지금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이 어딥니까, 대표님?
바로 신당동에, 서울 신당동 하면은 떡볶이만 이렇게 떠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신당동 하면은 박정희 대통령 가옥이다 이겁니다.
아, 네. 아,
근데 여기가 바로 5.16을 진두지휘하고, 박정희 대통령 그 당시 장군의, 박정희 장군의 참모들이 이 집에 모이고, 했었던 바로 가옥이 서울 신당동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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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겠습니다. 한번 잡아주시죠.
짜잔 짠 짜잔, 여기 텔레비가 걸려있네요. 여기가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역시 박물관의 성격 갖고 있으니까 월요일 휴관이고요.
여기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아, 근대 문화유산.
네. 대한민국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국가유산청에서.
그렇죠. 실제로 이제 5.16이 진두지휘 계획됐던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역사적 어떤 그 중요한 장소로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5.16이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당시에는 박정희 장군이었죠.
뭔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장군 박정희가 하셨던 곳입니다.
근데 뭔가 역사적 역사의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라기에는 약간 뭔가 <laughs> 굉장히 좀, 예, 소박하고, 예.
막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소박하고 그렇죠. 아담하고.
박정희 대통령 근데 이미지하고 닮아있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한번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 박정희 대통령 가옥, 신사동 가옥 내부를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이거 달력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음, 음. 아,
운명의 그날이 있었던 그 5월달 1961년.
대한민국을 아주 뒤집어 버리는 이제 사건이 있었죠.
네. 네.
단기 4294년 5월 16일 부패와 무능으로 국민의 신망을 잃은 민주당 정권을 물리치고 보다 더 힘차고 복된 새나라를 이룩하기 위하여 우리 국군 장병들은 총궐기했습니다. 이날 새벽 수도 서울에 진군한 혁명군은 곧 육군참모총장 장도영 중장을 의장으로 군사혁명위원회를 조직하여 이 나라의 입법, 행정, 사법의 전기관을 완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군사혁명위원회는 방송을 통해서 군부가 궐기한 것은 부패하고 무능한 현 정권과 기성 정치인들에게 이 이상도 국가와 민족의 운명을 맡길 수 없다고 단정하고 백척간두에서 방황하는 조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제하고 실질적으로 반공체제를 재정비 강화하고 우리 사회의 모든 부패와 부악을 일소해서 이 나라를 부흥시켜 공산주의와 대결할 수 있는 실력을 배양할 것이며 혁명과업이 완수되는 대로 양심적인 정치인에게 정권을 이양하겠다는 요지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군사혁명위원회에서는 전국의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는 한편 민주당 정권을 인수할 것을 선언하고 국회를 해산시켰습니다. 이렇게 이 나라의 새로운 희망을 기약하는 가운데 이루어진 우리 국군 궐기군의 무혈혁명은 최전방에서 공산괴뢰군과 맞서고 있는 제1야전군 장병을 비롯해서 육해공군 및 해병대 전 장병들의 열렬한 지지와 성원을 받았습니다. 5월 18일 오전 태릉의 별 육군사관학교 생도들과 장교단은 군사혁명을 지지하는 힘찬 구호를 외치며 서울거리에서 시위 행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가 행진의 정점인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수많은 시민들의 환호를 받으며 혁명기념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육사생도 대표는 선언을 통해서 장정권은 4.19 학생 의거를 모독하고 조국을 위기로 몰아넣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공의 터전을 더욱 굳게 하고자 일어섰다고 말했습니다. 식이 끝나자 장도영 중장과 박정희 소장 등 군사혁명의 집사들은 시민들의 박수를 받으며 퇴장했습니다. 한편 이날 오후 1시 장면 전 국무총리는 중앙청에서 마지막 국무회의를 갖고 5월 16일 육군참모총장이 선포한 비상계엄령을 헌법 규정에 따라 추가 인정할 것과 군사혁명에 제하여 정치적 도의적인 책임을 느끼고 총사퇴할 것을 결의하고 이를 성명했습니다. 민주당의 장내각은 작년 8월 23일에 성립됐다가 약 9개월 만에 물러간 것이며 이로써 군사혁명위원회는 합법적인 절차로서 정권을 인수한 것입니다. 그리고 5월 19일 이날 군사혁명위원회는 국가재건 최고회의로 그 명칭을 고쳐 착착 혁명과업 완수에 매진하고 있습니다.